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운 최치원의 한시 증재곡 난야 독거승을 감상하겠습니다. 최치원의 생애입니다. 신라 말기의 문신이고 시인입니다. 어, 최치원은 열두 살에 당나라로 유학을 가서 팔백칠십사 년 열여덟에 빈공과에 장원급제했습니다. 그리고 당나라의 팔백팔십 년에 그 황소의 어, 반란이 일어나는데 이때 그 고병의 참모로 어, 전쟁에 참가합니다. 팔백팔십오 년에 신라로 귀국했고요. 어, 팔백구십사 년에 아찬이라고 하는 벼슬을 했지만 어, 귀족들의 반발로 개혁 정치를 하지 못하고 결국은 구백 년경에 가야산으로 운둔을 하게 됩니다. 증재곡 난야 독거승, 계곡의 암자에 홀로 사는 스님께 드리다. 어, 난야는 수행처, 어, 암자가 되겠습니다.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헌, 근, 흔자입니다. 주제는 계곡의 스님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제청송풍 이불헌, 결모심이 백운근, 솔바람 소리 외엔 들리는 소리 없는 곳, 흰바위 의지하여 산속에 띠집을 지었네. 세인지로 번응한, 석상매태 오극큰, 세상 사람 길 아는 걸 도리어 미워하겠지. 도리어 잊기 남학신 흔적이 더럽히니까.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제청송풍 이불헌, 한자 뜻은 제외할 제, 들을 청, 소나무송, 바람풍, 기이, 안일불, 시끄러울 헌. 해석은 솔바람 소리 외엔 들리는 소리 없는 곳. 결모심이 백운근, 한자 뜻은 맺을결, 띠모, 깊을심, 기댈의, 흰백, 구름운, 뿌리근. 해석은 흰바위 의지하여 산속에 띠집을 지었네. 운근은 이제 구름의 뿌리라 그래가지고 바위를 의미합니다. 이 바위에서 아마 구름이 생긴다고 그렇게 옛날 사람들은 생각했는 모양입니다. 세인지로 번응한, 한자 뜻은 세상세, 사람인, 알지, 길로, 도리어 번, 아마도 응, 한알한. 해석은 세상 사람들 길 아는 걸 도리어 미워하겠지.
응자에 또 아마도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여기선 그걸로 해석했고, 한, 한할 한인데 이 한할 한에는 또 미워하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석상매태 오극큰, 한자 뜻은 돌석, 윗상, 이끼매, 이끼태, 더럽힐 오, 남악신극, 흔적흔. 해석은 돌 위의 이끼, 남악신 흔적이 더럽히니까. 이 나막신이라고 하는 그 신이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신인데 옛날에 그 비가 올 때 나막신을 신어가지고 진흙 같은 게 발에 안 닿도록 하는 그런 신발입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청송풍 이불헌, 결모심이 백운근. 솔바람 소리 외엔 들리는 소리 없는 곳, 흰 바위 의지하여 산속에 띠집을 지었네. 세인지로 번응한, 석상매태 오극큰. 세상 사람 길 아는 걸 도리어 미워하겠지. 도리어 이끼, 나막신 흔적이 더럽히니까.